영화 좋아하지?
영화 제가 그 영화로 대사만 듣고서는 영화 이름 맞추기.
재밌겠다.
재밌겠다.
매체에 들어가서 그럼 스타 원 깔아주시겠어요?
아, 스타 요즘에?
네.
오케이.
있어?
나 있지.
오.
무조건이야.
아, 근데 나 영화 대사는 근데 여러분들 병 느끼실 텐데 괜찮나?
아, 근데 중력이가 막 영화 진짜 많이 보긴 하잖아.
진짜 영화 진짜 많이 봐, 진짜. 나 잡다한 거 다 봐. 찬영 보고 이거 재밌잖아 이러면 응, 노잼이라던데.
나는 취향이 확고하지.
근데 찬영 추천한 거 다 재밌긴 해.
중력아, 근데 솔직히 낙원의 밤 그거는 나 솔직히 그랬어.
아, 중력이가 추천한 걸 봤어?
낙원의 밤은 뭐지?
뭐 깡패에서 손 떼고서는 제주도로 갔는 제주도에서 만난 총 잘 쏘는 여자애랑 이제 연을 맺었다가 자기가 걔 구해주고 죽고서는 총 잘 쏘는 여자애가 그거 복수하려고 권총 2개 들고서는 다 싹쓸이 버렸다는 그 스포까지 다 해버렸네요. 죄송합니다.
아니 나는 내가 나 들어본 적이 없는데?
했는데.
잠시 후.
참가 보임?
대사가 근데 외국어 대사도 있어?
에이 설마.
그럼 못 알아들었는데? <laughs>
영어만 안 나오면은 잘할 수 있지.
아 진짜. 그 상품은 뭐죠 상품?
상품까지 제가 준비를 했어야 했나요?
나비.
오.
빠바바바바.
오. 그 배우 대사가 나오는 건가?
나왔어?
어, 핑맨 없었구나.
이거는
아, 시작해봅시다.
사운드.
아, 알겠다.
죽으면 어떡해요?
장동건 나오는 전쟁 영화 그거.
죽을 거냐고. 바보같이 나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나 대학 가는 건 봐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나 아는데.
이거 알자. 이거 적으면 돼?
적으면 돼, 적으면 돼. 띄어쓰기 없이. 태극기 띄어쓰기 없이.
아씨.
띄어쓰기 없이.
어이가 없네.
너무 소리가 큰가?
경찰 쪽에서 그러니까 좀 싫어하는.
잠깐만.
불쾌하는 심리가 좀 있어.
아씨.
호의가.
경찰 쪽에서 그러니까 좀 싫어하는.
내 귀 똑바로 들어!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.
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요.
말해봐.
말해봐.
파리의 연인인가?
싹 다.
싹 다.
어디서 만났고 무엇을 했는가?
아, 무시지간디.
어?
아, 곡성.
여러분들.
곡설은 뭐야?
잘 좀.
아.
내 몸속에
종알 자국 보이시죠? 여기 종알 자국 보이시죠? 종아리 두 개지요.
개 잘하네.
종아리 두 개지요.
생각이 안 나, 제목이.
뭔데?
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.
오케이. 내 머릿속에 지우개.
아, 이거라고?
없이.
아!
우리가 지금 닭 장사한 거야?
아, 이거 치킨인가 갈비인가?
그거.
이거 치킨인가 갈비인가?
치킨집, 치킨집.
하고 있는다.
치킨집.
극한 직업.
극한 직업.
<laughs>
극한 직업, 직업 하이?
어.
허겁지겁 치느라.
아, 그건 친구구나.
그거.
실미도.
실미도. 아, 이거 좀.
아니, 쟤는 어떻게 저렇게 빨리
비겁한 변명입니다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왜 이렇게 빠르냐고.
아, 그거.
아,
아, 이거, 나 30번 봤는데?
바람, 바람, 바람.
아, 그래.
그러면 안 돼.
그러면 안 돼.
그러면 안 돼.
쳐 늦어 싸고 막 그러면 안 돼.
안 돼.
라면 먹고 나면 선생님.
그러면 끄지라 개새끼야.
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?
아이씨, 이거 해바라기 아니야?
호락이.
아, 말을 뭐라고.
와.
어떤 새끼가
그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?
너도.
나다 이 씹새끼야.
얘는 신났네.
하늘 쏘, 하늘 쏘. 우린 다 죽는 거다. 알포인트.
와.
아니, 쟤는 왜 안 치고 자꾸.
하늘 쏘,
<laughs>
형, 그.
하늘 쏘.
재밌어.
지금 나한테 이건 새끼 누구야?
어?
옥상으로 따라와 씹새끼야.
형으로 때려, 띠띠게.
빨리 안 나와?
예. 인정. 뚜꾸미.
현아! 아!
몰라. 들어오면 봤는데.
미안해.
전전 나오고 그랬잖아.
아니야.
아,
힌트 나오면.
어쩔 수 없는 여자인가 봐.
진짜 역겹다. 어떡해.
직업 몇 개냐?
와.
아저씨죠.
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야. 뱀이 나와.
아, 꽃다리.
그거.
Welcome to 돌막골.
나 돌아갈래.
나 사탕. 박하사탕.
제대로 처음 봤다.
와, 뭐지? 뭐 박하사탕.
나 돌아갈래.
아, 이건 들어봤다.
뭐라고?
그거다, 그거. 형, 그거 불화살 쏘는 거.
아, 괴물.
아, 그치.
아.
아버지 그냥 와! 아버지! 아버지 그냥 와!
칼지네.
그거 있잖아, 형. 그 벌레.
저는 이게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
어, 이거다, 이거.
벌레.
저는 이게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그치. <laughs>
아니, 쟤는 안 맞추고 <laughs> 성대모사 하는 게 재밌나 봐.
넌 다 계획이 있구나.
영화 재밌었어.
그래?
응.
다행이네.
응, 영화 보러 갈게.
애니멀에도 어?
응.
영화 보러 간다고? 지금?
<laughs> 있는 거 아니야?
나 이렇게 뜬금없이 런각 재는 사람 처음 봐. <laughs>
다시 리방해야 되지.
영화 마렵긴 하겠네.
아니면 그거 해보실? 스타크래프트 3대1 중력을 이겨라?
아, 안함.
아, 지랄마.
아, 절대 안 함.
나 개못함, 진짜.
아, 오케이.
벌레 새끼.
아니, 재밌는 것만 해. 언니 레식 있어?
응, 나 레식 있지.
깔아놨어?
어, 3부레식?
오.
오케이, 레식 갑시다. 그러면 스타트 끌게요.
뭐지?
어, 좋은데?
<laughs> 형 갑자기 왜 활력이 돌지?
어, 좋은데?
한 명만 구하자 그러면 할 사람.
그래.
너구리 부를까? 응, 화내지 않기로 약속해요, 우리.
아니, 누나, 나는 레식하면서 화 잘 안 내.
아, 그래?
음.
아니 근데 유독 언니한테 화를 되게 많이 내. <laughs> 핑맨이가.
아, 누가? 너가?
아니 핑맨이가 <laughs>
아.
뭐, 누구한테?
<laughs>
뭐라고 못 들었어.
수닝 언니한테 유독 화를 되게 편하게 내길래.
난 다 똑같은데?
아니야, 근데 이쁜 누나가 잘 몰라서 그래. 찬우 형 진짜 화내는 거 머싸나 나한테 내는 거야.
아 진짜?
음.
응. 내 진심으로 화내면 진짜 진심으로 화내거든.
응. 않지.
어, 그 투가 있어. 그리고 이제 말을 안 하고 그다음에 IM으로 갈겨.
음.
어?
어, 예.
수닝 왜 갑자기 폭로전을 하지?
나는 끝나고 이제 여기 앉아봐라부터 시작하지.
그럼 수닝 씨 하나.
<laughs> 맞아.
어, 근데 내 앉아봐라는 다 당했어. 친한 사람은. 이뻐야, 너도 앉아볼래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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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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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래도 나는 근데 잘못할 일이 별로 없지. 나는 이제 생각이 똑띠 박힌 사람이라 웬만하면 이제 실수는 안 하지.
아, 오케이.
지가 말하면서 지가 우참을 하네.
아하. <laughs> 아니죠. 아니죠. 한 명, 한 명.
아, 이거.